오늘은 빠친코가 시작되는 날이라서 선수들의 가격 변동이 예상되어 진화장사용 선수 선택법보다는 장세 요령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선수들을 어떻게 팔고 있는지이고 두 번째는 재료 구매 요령입니다. 안내사항으로 댓글에 장사용 선수 추천해달라는 문의는 답변드리지 않습니다. 특정 선수가 장사용으로 어떤지 문의하시는 것은 답변드립니다. 본격적인 설명 전 가입 시기 및 무과금 인증 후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팀 상황입니다. 히바우두와 지단, 우진, 비에이라 사진을 만들면서 고단가치 이조 오천억을 달성했습니다. 이제 오진가지는 레반과 비에이라만 남았네요. 그리고 지단에게 강화 전술을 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일반 전술을 잘못 눌렀는데 괜히 복구하려다 일 강까지 떨어졌었습니다. 지놀라도 덤으로 칠 강까지 떨어졌지만 트돈과 히바우두는 구 강을 만들었습니다. 이어서 가입 시기 및 무과금 인증하겠습니다. 가입 시기 인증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가입했습니다. 브이아이피 포인트 인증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영 포인트입니다. 상점 패키지 구매 내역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타터 및 레벨업 패키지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물론 스타패스나 다른 유료 상품 어떤 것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이번 달 진화장사를 하며 이적시장 수수료 payback을 받은 금액은 약 삼천이백억 정도입니다. 오늘 진화장사 실전편이 핵심 포인트는 한 명의 선수 여러 장보다는 여러 명의 선수를 한 장씩입니다. 제 거래 목록을 가림 처리하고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. 저는 보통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의 선수를 판매합니다. 현재 거래 목록 열아홉 개 중 한 개는 판매가 된 상태라서 다시 구매 대기를 걸었고 열여덟 개를 판매 중입니다. 열여덟 개 중 한 개가 크리로 인해 원치 않게 같은 매물이 있어 총 십칠 종의 매물을 판매 중입니다. 요즘은 유저가 많이 줄어서인지 예전만큼 진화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 한 선수를 여러 개 올린다고 해도 단시간에 많이 팔리는 선수가 거의 없습니다. 제가 지금 판매하는 선수 중 두세 명 정도만 마음 먹으면 하루 세네 번 이상 팔 수 있고 다른 선수들은 하루에 한 번도 안 팔리는 선수도 있습니다. 한 명은 사, 오일째 판매 중입니다. 갱신도 매번 하지 못하고 시간 될 때 들어와서 가끔 갱신하는 편입니다. 가끔 제가 엄청난 시간을 진화 장사에 투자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거래 목록이 제한되다 보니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
진화 재료를 효율적으로 사면서 티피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백십 오버롤 풀게이지를 채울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? 챔스 이십사 카드가 나오면서 백십 오버롤 이하 카드들이 많아서 전체 카드가 검색이 되지 않아 포지션에서 세 가지 정도씩 선택해서 검색하는 게 좋습니다. 월배랑 챔스 카드는 구하기가 힘듭니다. 킥오프 선수가 구하기 가장 쉽습니다. 페르난데스가 이천오백팔십만이네요. 더 싼 선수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. 아이콘 선수는 평소 월배나 챔스보다는 조금 잘 구해지는 편입니다. 특히 매월초나 쿠폰 뿌릴 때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평소에는 킥오프보다 잘 안 사지는 편입니다. 이강인은 하한가가 이천사백십만인데 구매 대기가 많이 걸려 있습니다. 더 찾아봐도 지금 킥오프 중에서는 이강인이 제일 싸네요. 그렇다면 이강인 세 장으로 풀게이지를 채운다면 총 칠천이백삼십만 티피가 필요합니다. 백팔 오버롤 이진 같은 걸 산다면 더 싸겠지만 쉽게 구하지 못합니다. 그런데 더 빠르고 더 싸게 재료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은 바로 백십일 오버롤과 백구 오버롤 카드를 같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같은 카드 세 장 사는 시간보다 다른 종류의 카드 세 장을 사는 것이 더 빠릅니다. 백십일 오버롤 킥오프 중에서 리스 제임스가 가장 싸지만 지금은 구매 대기가 많아 패스하겠습니다. 킥오프 선수는 급한 게 아니라면 하한가로 구매 대기를 걸어놔도 구매되는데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혹시 안 사진다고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살 수 있는 다른 선수를 찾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싼 선수가 사카입니다. 사카의 가격은 이천팔백사십만입니다. 그럼 이제 백구 오버롤 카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. 백구 오버롤 킥오프 선수 중 지금 가장 싼 선수는 얀 오블라크로 천삼백구십만입니다. 여기에 아까 백십 오버롤 이강인을 넣으면 백십 풀개를 채울 수 있습니다. 이강인은 이천사백십만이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총 육천육백사십만 티피면 백십 풀개를 채울 수 있습니다. 아까 봤던 백십 오버롤 세 장을 쓸 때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.